남자친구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없어요.
왜? 아, 글쎄요? 왜? 어떤 남자 만나고 싶은지. 오늘 방송은 여러분, 또 이 대한민국 이 남자 화장품 1위 아모레퍼시픽 비레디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많이 받는 질문, 인스타 DM, 카톡, 유튜브 뭐 댓글이라든지 아프리카 생방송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면, 진우님 피부 좋네요? 뭐 발라요? 입니다. 이게 진짜 옛날이랑 달라진 게 뭔지 알아? 피부가 진짜 좋고 하얗고 이런 남자들은 뭐 바를 수도 있고 안 바를 수도 있겠죠? 진짜 중요한 거는 그런 친구들도 요즘 자기한테 투자를 하고 꾸민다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진짜 독식하게 돼. 잘난 애들이. 투자를 안 하고 안 꾸미면 손해보는 시대예요, 요즘은. 우리 남자들 진짜 손해보지 말고 무조건 꾸며야 되기는 해요. 제가 말하는 이 꾸밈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패션이라든지 아니면 헤어스타일이라든지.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여자들이 남자 제일 먼저 볼 때 뭐 봐? 얼굴이죠. 저도 저한테 투자를 하고 꾸미고 신경을 쓰고 다닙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외국 나갔을 때 예쁜 친구들을 좀 잘 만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제 루틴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뭐 스킨로션 같은 거 있죠? 일단 그걸 먼저 발라주세요. 이게 이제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딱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레디 블루 수분 선크림입니다. SPF가 이제 얼마나 많이 막아주냐잖아. 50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PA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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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막아준다는 거죠, 여러분. 수분 로션 바르듯이 백탁이 없어. 이 백탁, 이거 스트레스 받거든요, 선크림 바를 때마다. 굉장히 가볍고 피부에 진짜 밀착되고 가볍고 쉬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선크림을 안 바른 어디 외국의 트럭 운전사 선배님, 트럭 운전사 선배님이 몇십 년 동안 운전을 하시는데 여기만 피부가 노화돼가지고 여기만 늙고 여기는 탱탱하고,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선크림을 안 발라서야. 피부 노화가 빨리 오는 거야, 이 자외선. 무조건 선크림은 발라야 돼. 아무것도 안 바르더라도 선크림은 발라야 돼요. 나는 어떻게 바르냐면 여기다가 발라요. 예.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 예. 뭐 여기다 발라도 상관없고, 뭐 벽에 발랐다가 뭐 이렇게 벽에 이렇게 해도 선크림 많이 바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완전 하얘져가지고 토시오같이 허옇게 되는 게 그게 백탁이거든요. 근데 봐봐, 그냥 로션이야. 그냥 수분 로션 바르는 것처럼이야. 근데 SPF 50인 거예요. 발림성이 진짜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바릅니다. 봐봐. 끝이야.
끝이에요. <laughs> 너무 쉬워. 남녀 공용이야. 나 이거 우리 엄마한테도 나 이거 줄 거야. 갖다 줄 거야 이거. 진짜 이 바른 느낌이 아예 안 나고 흡수가 되게 잘 돼요. 이거 진짜 대박이기는 해. 매트한 선크림을 바르잖아요? 알지? 그 물 한 방울 떨어지면 그냥 물 흘러가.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안 씻기는데 이거는 여러분 그냥 세안하는 것처럼 세안하잖아요? 그러면 잘 씻깁니다. 이지 워시 제품이에요. 저는 얼굴에 뭐 바르냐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비레디 블루 쿠션입니다. 이 제품이 바로 제가 해외에서 예쁜 친구들 만날 때 바르는 쿠션입니다. 이게 비밀이기는 해, 사실. 이거를 바르니까 내가 자신감이 생기는 거야. 왜냐면 피부가 좋아지거든. 제가 이제까지 살면서 뭐 비비크림, 파운데이션, 쿠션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내 피부처럼 얇아. 그러니까 산뜻해. 다른 제품들은 잘 뭉치기도 하고 답답해요, 피부가. 내 피부처럼 진짜 얇고 피팅이 되게 잘 돼요. 쿠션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혹시? 커버입니다. 커버력이 뛰어나다. 얼굴에 있는 뭐 점이라든지 잡티라든지 불그스름한 거라든지 이런 게 다 커버된다. 이게 쿠션의 장점이에요. 여기는 지금 제가 뭐 점도 있고 막 빨간 것도 있고 지금 이러잖아요. 어때요? 피부가 훨씬 생기가 있으면서, 그쵸? 한쪽 포샵한 것 같죠? 끝이요! <laughs> 끝났어 여러분. 화장빨이었어. 맞아. 쑥스럽기도 해. 아, 솔직히 말해서 나 여러분 그런 느낌 알아요? 맛있는 맛집이야. 유명하진 않아. 나만 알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거든. 근데 광고가 <laughs> 들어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요즘은 진짜 잘생긴 친구들도 피부가 좋고 피부가 하얗더라도 피부에 어떤 그런 통일감 이런 걸 주기 위해서 이 제품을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만 안 한다? 얼마나 격차가 벌어지겠어. 쫓아가야 됩니다. 신경 써야 됩니다. 우리 여성분들 여러분 무조건 신경 잘 쓰는 남자 좋아합니다. 뭐 머리든 옷이든 막말로 웃을 때 코털이 나와 바퀴벌레 다리처럼 좋아하겠어요?
끝이요. <laughs> 끝이라고. 프라이드 업 아이브로우. 프라이드 업, 자신감이죠. 이게 뭐냐면 남자들 눈썹 그리는 거. 이게 대박이에요, 여러분. 이거 눈썹 그리고 나서 요걸로 채워. 이거 붓이거든? 구레나루라든지 앞머리 빈 데 있죠. 이거 그냥 하면 돼. 마지막으로 자연스럽게 이거 브러쉬로 착착착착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 남자들이 여러분 대부분이 공감하실 수도 있어요. 이 끝쪽이 비어있어. 나도 그게 좀 심한 편이야. 끝쪽이 좀 비어있어요. 머리 올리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앞머리가 짧으신 분들 있죠. 무조건 눈썹 조금 남자는 진해야 돼. 그리고 모양도 이뻐야 돼. 진짜 자신감이 올라가죠. 귀찮거나 아이 뭐 남자가 무슨 화장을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있는데, 물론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 중에 진짜 잘나신 분들 아무것도 신경 안 써서 잘 만날 수 있겠지만 정말 그건 극소수야. 그게 아니면 우리 대다수 사람들은 꾸며야 됩니다. 신경 써야 돼요. 그리고 여성분들도 신경 쓰는 남자 좋아해. 비레디 블루 수분 선크림, 비레디 블루 쿠션, 비레디 프라이드업 아이브로우 이 제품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7월 27일부터 여러분 5일 동안 최대 50% 세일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쟁여놓으세요. 사실 분들은 쟁여놓으시면 됩니다. 비레디, 아모레퍼시픽 비레디와 함께하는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션 10개, 그 다음에 이거 톤업 크림 1개입니다. 왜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저 잘생겼어요? 바로 비레디 제품 덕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꾸미는 남자, 약간 얼굴에 신경 쓰는 남자, 꾸미는 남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좋아요? 안 꾸미는 것보다 낫죠? 남자가 좀 꾸며야 되죠? 비비 뭐 약간 쿠션 이런 거 발라도 되죠? 쿠션 발랐거든요? 비레디 제품인데 어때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일로 오세요. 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4살이요.
24살. 군대 갔다 오셨고 일단은 지금 얼굴에 하나도 안 바르셨네요?
네.
일단 피부가 좋으시고, 제가 왜 외국에서 예쁜 여자들 많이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네. 잘생겼어.
왜 잘생겼다 생각하세요?
그냥 태어날 때부터.
바로 제품입니다.
시청 인정? 잘생겼는데.
백탁이 없어요. 보통 선크림 바르면 얼굴 하얘지잖아요.
네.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촉촉하고 바르기 쉽죠?
좋은데요?
어때요?
일단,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죠?
네.
약간 로션 바르는 것 같죠? 수분 로션.
지린다, 지린다.
<laughs> <laughs>
나중에 입금해 주세요.
어?
그래서 이거 같은 데가
아, 이거를 또 이렇게, 아, 립밤을 이미 비레디 제품을 사용하고 계셨네요. 아, 오늘 목표가 뭐야?
다른 건 하면 이건 하거든요.
예쁜 여자 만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손 모아. 손 모아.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예쁜 여자도 만나고 또 좋은 추억 만들기를, 예, 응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섭외 아니야. 절대 아니야, 여러분. 나 알지? 나 이거 주작이잖아? 나 유튜브 채널 삭제, 아프리카 삭제합니다. 아, 네네, 사진. 잠깐만, 눈썹. 잠깐만, 사진 찍기 전에 눈썹. 아, 일로 와. 아, 눈썹 없다. 아, 눈썹 없어. 아, 눈썹. 혹시 얼굴에 뭐 발라요?
비비랑
비비 쿠션 한번 발라봐. 요거 선물이에요.
이렇게 쓰긴 하는.
어? 비레디를 쓰고, 아니, 이거 뭐 짠 거야? 알바야? 아니, 누가 시켜서 온 거예요?
아니요. 그냥 사진 한번 찍으려고.
어. 사진 한번 찍으러 온 거야? 아모레퍼시픽 직원 아니에요?
아니요, 진짜.
아니, 이거를 놓고 다닌다고, 남자가? 이거를 갖고 다닌다고? 아, 솔직하게 말해. 아, 직원분이에요?
아니, 진짜 아니에요.
아, 직원분입니까?
근데 이게 제일 좋다고 들어가지고.
이게 1위야.
네.
예, 남자 화장품 1위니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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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몇 살 같아요?
17?
18.
18살이에요? 저 혹시 질문 하나만 해봐도 돼요?
네.
남자가 좀 약간 화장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꾸미고 신경 쓰고 약간 이런 거.
요새는 자기 관리하는 거.
요새는 무조건 자기 관리해야 돼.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저는 어떤 것 같아요? 저도 약간씩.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지금 자면 꿈을 꾸지만 지금 공부하면 꿈을 이룬다.
네. 명언이다. 명언 미쳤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유튜버 맞으시죠?
네, 맞아요.
진우님 아니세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같이 나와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1살이요.
21살. 잠깐만 여기로 1분만. 네. 남자를 처음 만나면 가장 처음 보는 게 뭐예요? 딱! 아, 키! 또 그 다음.
그다음 얼굴?
얼굴? 근데 그 얼굴이 아무것도 안 바르는 게 더 좋으세요? 아니면은 좀 약간 쿠션 같은 걸로 톤업하고 이렇게 정돈한 그 모습이 더 좋으세요?
요즘 꾸민 남자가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 진짜. 아, 아니요, 아직.
아, 아직 없으세요? 아, 그래요?
네. 오. <laughs>
<laughs> 하여튼 즐거운 주말 되세요.
아, 네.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오, 오. <laughs> 안녕하세요.
대박.
저 구독자예요.
아, 구독자예요? 어? 저는 여자 구독자가 많이 없는데요?
맞아, 맞아, 맞아.
에? 아, 진짜로요?
아니, 근데 실물이 훨씬 잘생겼어요.
아, 다시 말씀해 주실래요?
실물이 훨씬 잘생겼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모레퍼시픽 비레디 블루 쿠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20대 지금 후반이라고 하셨잖아요. 만약에 남자를 처음 만났을 때 가장 처음 보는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정말 솔직히
신발이요.
신발을 주로 보신다고요? 신발 어떤 걸 좋아하세요?
신발이 깔끔한지 아닌지.
네. 아, 깨끗해야 돼요? 아, 신발이 그 다음에.
그다음에 얼굴.
아, 얼굴! 자, 좋습니다. 그러면 얼굴에 뭘 바르는 남자, 예를 들어서 뭐 쿠션이라든지. 아, 좋으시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디스 태워 가셔서 뭐 하시게요?
화장실 가려고.
아, 그리고 남자친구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없어요.
왜? 아, 글쎄요? 왜? 어떤 남자 만나고 싶은지.
없어요.
아니 이 형은 전생에 거북선 조타수였습니까? 여자한테 이런 눈빛 받아보는 게 소원입니다. 부럽다 박진우.
나는 오늘 얼굴에 신경을 썼거든. 비레디로. 인터뷰하다가 또 이렇게 저희가 또 인연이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진우입니다.
아, 저는 백동안이라고 해요.
저는 에?
백동안이요.
백동안이요? 아, 얼굴이
너무 크게 말하지 마세요.
나이가 그럼 정확히 26이면 중반이죠.
26. 만 나이 해서 26.
그래도 중반이죠.
아, 그래요?
저는 만 나이 35예요.
만 나이, 아까 33살이라고.
35. 35.
아, 35이에요?
33살의 진우가 더 좋나요? 35살의 진우가 더 차라리 고르라면.
둘 다 나쁘지.
아, 둘 다 나쁘지 않다? 네, 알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
네.
근데 저는 이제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동안양처럼 예쁜 친구들 만나서 같이 데이트하고.
전 세계요?
네.
외국에서도?
네, 외국. 저 외국에서 왔어요.
유튜브 본 것 같아요.
아, 저 아마 보셨을 수도 있어요.
유튜브 인터뷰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그 쇼츠 같은 거.
귀빈을 만났네요.
아, <laughs> 비비까지는 아니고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물어볼게요. 아, 어때요, 저?
잘생겼어요.
예쁘세요?
되게 실물이 더 잘생긴 것 같아요.
<laughs>
화면빨 잘 못 받으시네요.
아니 본인도
혼이 담긴 구라. 응?
제가 그 아까 인스타를 봤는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예술이라고 적혀 있던데. 네.
저는 원래 헤어 디자이너 하다가
어쩐지 아니 이 머리가 약간 그 옛날에 킹 오브 파이터즈 그 쉘미 초쉘미 머리였거든요.
일본, 아, 그래요? 아, 요즘에 히메컷이라고 하죠.
아, 히메컷이에요? 아, 저는 쉘미 컷이라고 했는데. 아, 요즘 히메컷 헤어 디자이너 하다가
네, 디자이너 하다가 지금은 모델 하고 있고, 네.
아, 모델을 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저는 피팅 모델은 아니고, 런웨이 나가는 패션 모델.
어떤 모델? 런웨이 나가는 패션 모델이요?
그래서 아까 약간 런웨이 하는 혹시 잠깐 보여드려도 될까요? 이분. 와, 패션 모델이셨구나. 오, 이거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올해부터 하고 나왔어요.
아, 올해부터?
네, 커피 나왔어요.
커피 나왔어요? 아. 처음 봤을 때 좀 살짝 깜짝 놀랐어요. 되게 키 크고 엄청 약간 섹시하게 생기신 분이 진짜 모델처럼 걸어오면서 보고 웃어주셨어요. 그래서 나를 아시는 분인가? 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알아보는 줄 알고.
이게 활짝 이렇게 웃어주셔가지고 우와, 이쁘신데 나를 알아봐 주신다고?
아니, 그냥 눈 마주쳐서 웃었는데.
아, 눈 마주쳐서 웃었다. 외국 살다 오셨어요 혹시? 아, 그건 아니고. 오, 왜 웃으셨는지.
원래 잘생긴 사람 보면 미소가 나오잖아요.
아, 그런. <laughs> 아모레퍼시픽 비레디 블루 쿠션과 네, 함께합니다. 어? 안 오는 것 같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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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 맞아? 그냥 맞으면서 갈래?
그래, 맞으면서 가자 그냥. 좋아. <laughs> 아, 써야 돼. 쓸까 그냥? 쓰자. 큰 거 사자. 가자. 나 이런 거 좋아해. 나 이런 거 좋아해. <laughs> 나 30분 전까지는 우리 아예 서로의 존재도 몰랐잖아. 근데 지금 우리가 말 놓고 있고 같이 우산 쓰고 집 데려다 주고 있을지 누가 알았겠냐고?
맞아. 이래서 먼저 다가가야 돼.
맞아. 용기 내야 돼.
여러분들 용기를 내세요.
<laughs> 용기 내세요.
그리고 잘 웃어야 돼요.
맞아, 맞아. 나는 그 네 웃음이 너무 좋았어.
아, 진짜. 감사해.
좋은 날이네 참. 부산 와서 너무 좋다. 너도 만나고. 너 혹시 비 맞니? 이거 지금 약간 살짝 분무기비라서.
응? 아, 나는 괜찮아.
너 괜찮아?
카메라 사수해.
왜 또 그렇게 막 남자들이 막 미치게 만들어. 아유, 남자 환장하게 만들어 또. 야, 카메라가 뭐가 중요하냐? 너가 중요하지.
나는 집 가서 씻으면 되지.
아, 진짜. 이쪽으로 봐봐. 위험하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걷자고 한 거야. 그래. 위험하더라도 내가 위험하게.
안 돼. 시청자분들이 슬퍼해.
<laughs>
<laughs>
자, 우리 여러분 또 동환이랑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반가웠고 진짜 집에 있다가 정 심심하면 연락해.
응.
알았지?
여러분 재밌었어요.
우산 가져가 그리고.
안녕. 아, 진짜?
왜 조금이라도 비만.
시청자분들 비 맞아.
바보야 가지마님 별풍선 10개
아니야. 난 괜찮아.
나는 진짜 발 아픈데.
감사합니다.
아, 난 괜찮아. 이따가 해.
오늘 인터뷰 충분히 했습니다. 동환 씨랑 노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받으러 올게. <laughs> 자, 그러면은 동환이 안녕. 아, 잠깐만, 동환아.
어?
잘 가.
안녕.
안녕, 재밌었어.
안녕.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거 뭐야? 타노스 뭐야?
진우? 진우?
안녕하세요.
아, 저도 외국 여행 꼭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부산 여성분들 예뻐요?
예쁩니다. 솔직히 확실히 예뻐.
아, 솔직히네.
아, 이거 말하면 돼? 솔직히.
솔직히네. <laughs> 아, 진짜 구독 중이네.
진우 형은 이제 구독 중. 진짜 맨날, 진짜 맨날 봐요.
아이고.
정주행하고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자 우리.
오케이.
예.
아, 형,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아, 안녕하세요. 저를 아시나요, 혹시?
네, 유튜버.
아, 근데 나는 여자 팬이 많이 없는데 신기하네.
근데 이름이
저 오늘 어때요? 저 오늘 어때요? 아, 멋있어요? 너도요. 바이. 안녕하세요. 아, 예. 아, 그러니까 보통 남자 여자분 이렇게 오시면 남자들은 나를 알아. 왜냐면 남자 구독자가 알아요?
형님 너무 유명해.
맞아요. 저 진우예요, 박진우.
아, 맞아요. 형님 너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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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생기셔가지고.
네네네. 아, 엄청 몇 번을 말하는 거예요.
사진 한번 같이
아, 네.
네, 찍어줄게요.
여자친구분이시죠?
네, 맞아요.
아, 좀 떨어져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행복하세요, 항상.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안에서 나한테 인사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안녕. 사랑해. <laughs> 하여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재밌으세요, 오늘? 오늘 하루를 즐기세요. 남자친구랑 교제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오래됐어요.
아, 얼마나? 오? 5년 됐어? 결혼은 언제 하실 겁니까?
모르겠어요.
아,
결혼을 안 하나 봐요. 저랑 안 해주나 봐요.
남자친구의 그러면은 약간 프로포즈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하면 좋죠.
아, 하면 좋죠? 남자친구 이 여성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너무 재밌다.
아, 재밌. 예쁜 사랑하세요. 너무 보기 좋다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아세요? 어? 어떻게 아세요 저를? 어? 방송을 보시는데요? 인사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피부가 진짜 좋으셔가지고. 아니, 피부 어떻게 관리해요? 관리 안 하는데 이거라고? 관리 안 하는데 이렇게 도자기라고요? 오, 어디서 술 잡수고 계세요 지금? 왜 못 봤을까 이 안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좀 재밌으신가요?
아, 아직 재밌는지 모르겠다. 그 말은 아직 괜찮은 남자들이 헌팅을 안 왔다. <laughs> 그럼 오늘 괜찮은 남자들이 헌팅하면은 연락처 줄 겁니까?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번호 줘봐.
주죠. 아, 진짜요?
<laughs>
저는 오빠 저요.
아니, 뭐 하시는 분들이신데 이렇게 비범하시죠? 비범함을 느낍니다. 일반인은 아닌 것 같은데요? 뭐 하시는 분들이신지.
지금은 백수예요.
학생이. 아, 지금은 백수예요?
이제 막 졸업해서.
아, 이제 막 졸업했구나. 뭐 하고 싶으세요?
네일샵.
네일샵 하고 싶어?
오빠가 홍보해줘요.
나중에 그러면 내가 한번 네일샵을 가서 내가 받을게 한번.
진짜요?
그게 진짜 최고임. 나중에 네일샵 차리면 연락. 콜 때려.
아, 안 차려도 연락 갈래.
아, 가스나. 내 녹이지 말해. <laughs>
오빠 어때?
오, 오, 봐봐.
오케이. 귀여워.
좋아.
Yeah, you do that something to my heart. I hadn't been this excited before.